아침 잘 먹었어요? 한국 음식?
그래, 생각나서 감동적이진 않았어.
맞지?
어,
그냥 한국에서 오랜만에 라면 먹는데 그냥 그런 느낌.
어. 너무 호텔 갔다 온 맛 진짜 4일째인데.
맞아. 네. 아이다 원 따로 가봅시다. 아, 생겼어? 이론 수업은 잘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따가 집중력 잃으셨잖아요, 중간에.
네,
다 기억나세요?
어떻게? <laughs> 돌아.
내가 경련을 하면? 내가 LMC가 보인다. LMC를 보인다 그러면?
나는 근데 그 부분 자세히 잘 안 들었어.
오빠.
뭔가 잘못됐을 때.
나는 오빠 혹시 그런 상황 있을까봐 그 부분을 진짜 열심히 들었어.
난 그냥
뺨 때리기. 소리 지르기.
약간 사람 살리는 부분에 있어서 약간 좀 오만한 경향이 있어서.
오빠. 그러다 나 죽으면?
난 좀 전문가의 느낌으로다가 좀 살려줄 수 있으니까.
내 사람 살리는 도구가 이거 없잖아, 지금.
선생님과 우리 동료들이랑 같이 보고.
야, 자신 있으세요? 숨 참기 오늘?
숨은 많이 안 참고 나는 빠르게 내려갔다 빠르게 올라오는 게.
어허, 아까 보니까 숨 혼자, 어? 숨 참기 싫다고 말이야.
나는 1분 안쪽으로 참습니다, 기본적으로.
1분 안 참.
빠르게 승부는 초반
아니, 저기요. 가장 기본이 된 아이다 2가 최소 2분인데, 어떻게,
2분? 그거는 잘못된 기준이에요, 내가 봤을 때.
아니, 그럼 프리다이빙 안 할 거.
어떻게 그냥 미터를 기준으로 가야 돼. 미터를 기준으로 가야지. 내가 2분까지 할 필요가 참을 필요가 없는 거지.
진짜 딱 선생님들이 싫어하는 학생이에요. 자기만 자꾸 기준을 개척하려고 하고.
해녀들은 기준이 있어서 뭐 해녀가 됐나? 자기들은 삶의 방식으로 그걸 한 거지. 해녀는 아니다.
해녀들은 오랫동안 그걸 해오는 경륜이 올 것이요.
난 스포츠를 그런 식으로 대한 모든 스포츠를, 골프도 그렇고 다.
이러면서. 응.
골프가 뭐 자세도 중요하지만 그 자세가 왜 그런 자세가 나왔나? 자연스러운 자연의 움직임 속에서 그런 게 나오는 게 결국엔 하나하나 구분되어 보면은 뭐 대단한 이론이 있어 보이지만 사실상 그 이론은 자연스러움을 설명하는 수단 중에 수단일 뿐이다.
그건 맞지.
그래서 이 2분 참기도 그냥 뭔가 스탠드 기준을 만들어야 되니까 만든 거지.
응.
그래서 나는 1분 참고 올라올 거야. 약간 가래썰인데 지금?
더 좋아요.
<laughs> 불량배. 그랬어?
응.
어땠습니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재능 없어요, 저는. 저기 그쪽은 재능 있으시잖아요. 좋겠어요.
맞아요.
응.
난 8m까지 들어갔으니까 4m만 더 들어가면 돼.
그러니까.
그리고 2m, 2분 참기는 벌써 했고 했네.
응.
그리고 40m 나 저거 핀 차고 가는 거 난 저거 진짜 할 수 있어. 핀 없이도 25m 갈 수 있는데. 근데 나중에는 이걸 안 해도 그냥 7m 정도는 아무것도 안 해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들던데 계속 하다
근데 오빠는 너무 잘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오빠 길도 잘 찾고 되게 똑똑하고 멋지다.
어떤 길?
지금 집 가는 길도 다 외웠지?
집 가는 길 엄청 쉽잖아.
난 모르는데 아직도.
방향성만 가지면 돼. 자, 아싸하우스 객관적 평가 해주세요. 선생님이 볼 수도 있지만 그래도 객관적인 평가가 필요하지. 내가 해볼까?
오빠가 해봐.
일단 장점. 일단 여기 2는 조용하다, 맞지?
어.
조용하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고. 지금 뭔데 선생님이? 일단 선생님을 만나서 수건을 걷어주고 다시. 살짝 분위기가 달라졌다.
응.
그치? 너 수고 있다.
응.
Hello. Check in, please.
Yes, please. One room, yes?
Yeah.
Yes, very well. Sorry, mister.
저녁이
The menu restaurant for breakfast and lunch and dinner.
아, 예. 저녁, 아침, 저녁 포함이란 말이네.
응.
오, 우리 식당이랑 가깝네.
예.
예, 우리 스타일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게 원래 하던 여행 스타일입니다.
<laughs>
갑자기 안정감이 드는데, 마음에?
집에 온 느낌이야.
아.
잠탱이, 잠탱이. 일어나, 얼른 저녁 먹으러 가자.
응.
응? 맞지?
응. 지금 다하베야, 페스타베야 왔는데 여기 저녁 inclusive라고 해가지고 저녁 먹으러 가고 있어요.
1, 2.
문이 제대로 안 닫혀. 아, 됐다.
바로 밑으로 내려가면은 여기 이렇게 레스토랑이 있고, 오, 사람이 다 어디서 나왔어? 아까 조용하더니만.
살짝 쌀쌀이 쌀쌀이 하긴 하지만
7시부터 저녁 시작이어가지고 지금 저희 한 8시쯤 나왔는데 벌써 사람들이 꽉 차 있습니다. 요. 저녁이 이렇게 뷔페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오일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샐러드 만들어 먹을 수 있고 피클들, 여기도 샐러드, 파스타도 여기
파스타 우리 아까 못 먹어가지고. 오, 우리 한국의 고기가 마장동 고기가 전 세계 1위인데 얘들은 얼마나 맛있을지 먹어보시죠. 이 아저씨가 1분 기다리라 해놓고 지금 3분도 좀 넘어가는 중 같은데 나같이 정확한 한국인은 이해할 수 없어.
3분째입니다. 음식이 맛있어요. 좀 짠데 맛있는 짠맛. 오, 얘도 얘 딱 기본 볼로네즈 맛인데 이집트 음식에서 딱 이 정도면 아주 만족.
며칠째 밤인지 모르는 밤이 지나고 아침이 됐습니다. 살짝 머리가 아파서 약 하나 먹고 아침인데 아직 달이 떠있네. 바깥에 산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추운데 아주 추운 정도는 아니고 한 온도는 한 10도 후반, 20도 초반 되는데 한 9시간 자고 일어났어요. 혼자서 바닷가 산책 좀 해보겠습니다. 배가 벌써 고프네요. 진짜 이렇게 유튜버가 될 수 있을지, 이렇게 허접하게 촬영해가지고 무슨 유튜버가 되겠다고. 그냥 나 혼자 영상 남기고 혼자 재밌게 보고 놀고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오, 여기에 가자.
선크림은 발랐어?
발라. 조금만 발랐어.
선크림 오빠 진짜 잘 바른다.
왜?
아주 동안으로 늙었어. 이거는?
여기 자, 그게 있어, 핸드폰.
응. 아랍 소세지를 다 안 먹어.
소세지 대망이네. 와, 소스가 되게 많다, 맞지?
도너츠 이것 봐. 여기 걸려있어. 이거.
뭐야? 할바?
이것 봐.
와, 너무 귀여워.
뭐야 이게?
비주얼이 너무 무서워요.
한번 먹어볼래?
난 이제 이런 류의 음식이 너무 무서워.
먹어봐봐.
오빠 먼저 먹어봐.
자, 한번 먹어봐봐. 일단 콩이야, 콩. 팥죽에 들어가는 팥 같은 느낌 살짝 향이.
응. 이제 벌써 이틀밖에 안 남았어.
맞아. 진짜 빨리 가지 갑자기.
2박.
갑자기.
응.
아쉬워 벌써.
와, 어떻게 또 오긴 와가지고 또 수화물도 잃어버려. 하지만 찾았어. 핸드폰은 그냥 아예 잃어버렸어. 그냥 게스트하우스도 있다가 카이로의 그 호텔에도 있다가
프리다이빙도 하고 사우나도 가고 다 했어.
프리다이빙도 하고. 아, 사우나가 진짜 좋았는데.
이걸로 충분히 잘 나오네. 여기 약간 좀 유럽풍이야.
어, 맞아.
멋있어. 우리는 일로 걸어가면 택시가 나타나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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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지. 아!
Blue Hole?
Blue Hole! Blue Hole!
Blue Hole? You can go to Blue Hole? How much?
200, 200.
200.
150! 150! 150.
150.
Yeah.
You could come back.
No, come back. Just one way.
One way.
One way.
150 أحمد. ماشي ماشي.
100, 150.
150.
Okay. 재밌었어?
그치? 어, 나 엄청 재밌었어.
와, 낙타 많네.
나 낙타 처음 타봐.
낙타 다 처음 타보지. 낙타. 이게 다 죽은 사람들이야 여기서. 오, 오, 아, 이게 블루홀이야.
오, 아, 블루홀.
약간 물놀이 약간 힘들어. 어제 좀 고생해가지고 그런가 봐. 프리다이빙. 살짝 배도 아프고. 자꾸 바닷물 먹어서 배 아픈가? 맛있어?
응. 짜, 근데.
짜?
짜. 여긴 다 짜.
짜짜짜 짜짜러니 비림.
응. 바닷물도 짜고. 뭐 먹으려고 왔어? 뭐 먹으려고 왔어? 일로 와봐. 뭐 먹으려고 왔어?
길고양이들 아니야?
응.
더러워. 저 때렸어, 제가.
왜?
얘가 얘를 때렸어.
가라고?
모르겠어.
자기 먹을 거라고? 그런 거 같아. 네.
어쩔 수 없지. 같이 타고 갑시다. 트럭 타면서 노트북 하고 있다. 사람들하고 같이 타고 가고 있어.
아이폰 훔쳐간 도둑놈 찾고 있습니다.
도둑놈 추적하고 있어?
응.
도둑놈 찾아내자.
응. 지금 24분 전에 아까 떴는데 여기 위치에 멈춰 있습니다. 다 여기.
근데 엄청 모래 많이 끼어 있다 지금.
응. 아, 촬영 중이야?
촬영 중이야.
지금 핸드폰 가져간 도둑놈. 어머, 어머, 귀염둥이 여기 올라가 있다 또.
오랜만이네.
안녕.
들어가려고?
혹시
마지막 아직 안 잡힌 게 그냥 거기지 아직까지.
46분 전.
거기가 어디냐면 웃겨. 염소가 와.
이 염소 등에 어디 묶어놨나?
아파트야. 근데 이게 동이 여러 개야. 다 물어볼까?
진짜 여기야?
어. 딱 여기야. 정확하게.
근데 벌써 51분 전 위치야.
Hello? Hello? 이거 그거 해줘. 그 소리 키는 거.
핸드폰 보여줘.
Like this. No?
시끄러.
응. 여기도 있다. Hello. Hello.
الخلوية. هل سبق لك أن رأيت هذا الهاتف الخليوي؟
ماله؟ بيع؟
핸드폰, 핸드폰.
لقد فقدت هاتفي الخلوي.
كام؟
هل
How much?
Here.
سبق لك أن رأيت هذا الهاتف
How much?
You have?
الخليوي؟
How much?
If you have 1,000.
1000?
Yeah.
오케이?
You have?
شو الكلام؟ تعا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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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بيت تعال.
지금 어떻게 할아버지 찍었어?
어.
그 할아버지가 창문으로 얘기했는데 핸드폰 본 적 있냐고 했더니 바로 how much라고 나와가지고 지금 할아버지 집으로 가는 중. Two?
You know? Two?
아, 이 아저씨 근데 왜 how much라 했어?
لا لا no no no.
You know?
응.
ساكن هنا؟
Six.
حد لقى تليفون يا ولاد؟
아니야, 여기 2호 가구라는 말이야.
حد لقى تليفون؟
أنا هاتف تليفون.
حد لقى تليفون؟
Yeah.
مفيش حد شافه؟
저희는 지금 핸드폰 잃어버려가지고 여기 동네 꼬마 대장들이랑 같이
دوس دوس دوس
요시, 요시, 이렇게?
اه.
아,
군단을 만들어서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아, 꼬맹이들. 같이 찾자.
지금 핸드폰 잃어버려서 집집마다 벨 누르고 다녔는데 어떤 아저씨가 들어와서 차 한잔 하고 가라 해가지고 얼떨결에 지금 한 10분 정도 거기서 앉아서 얘기하다 왔어요.
아, 그러니까. 동네 여기 없는 것 같은데 딱 봐도 애들이 찾아준다니까 그냥 괜히.
그러니까.
에휴.
에휴, 그게 여기다 버릴 거였으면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맞지?
그래도 저 아줌마 저거 히잡 원래 벗으면 안 되는데 맞지? 집에 들어오니까 약간 벗는 것 같은데?
아, 아줌마 원래 여기까지 해?
아, 원래 그까지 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내보고 이거 비디오 찍지 말라고 했었거든 나한테.
아,
근데 이제 집에 들어오니까 살짝 내리고 있던데?
웃기다. 점점 경계가 풀려가지고. <laughs>
어.
هو انتوا مشيتوا من هنا ولا من هنا؟
여기에서 걸어왔나요? 아니면 여기에서 걸어왔나요?
ديش. عايزين نعرف انتوا جيتوا من فين.
당신이 어디서 왔는지 알고
Korea.
코리아.
싶어요.
Korea. 오, 애들이 지금 의심 가는 애가 사람이 있다고 지금 우리 데려가고 있다, 그치? 뭐 도둑놈이 한 명 있나 본데? 근처에?
자식들.
우리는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가서 물어보고 오세요.
سننتظر هنا، لذا اذهب واسأل ثم عد.
ماشي.
이게?
왜냐면 우리 같이 가봤자 뭐 소용있나?
과연 밥 사주고 싶다 애기들. <laughs>
그러니까 쟤네 찾아오면 어.
밥 같이 먹자 할까?